경상북도 청도군은 14일 경북 착한가게 3700호점 및 신규 착한가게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현재 청도군에는 49곳의 착한가게가 있으며, 착한가게는 자영업에 종사하며 매출액의 일정액을 나눔으로 실천하는 가게를 말합니다. 이승율 청도군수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청도군에서 3700호점이 탄생한 것을 축하한다며 앞으로도 착한 후원이 계속 이어져 나눔 문화가 확산되고 나아가 나눔이 필요한 분에게 골고루 전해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